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약속의 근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잘 기억하고 그 말씀 지속되어 주시도록 시온 교회 안에서 지속해서 말씀 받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교제 나눌 수 있는 귀한 복된 시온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놓지 못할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나를 즐겁게 하셨네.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놓지 못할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그는 나의 하나님.
네, 좌와 저희에 보는 힘을 넣고 한번 눌러볼게요. 다 같이 좌하고 저희에 보는 힘을 넣어서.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내 힘으로 해봤는데 이 힘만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함께 뛰면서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난 뛰놀리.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난 뛰놀리.
목사님 선교사님들.
이런 말하면서 내 사랑하시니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우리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우와, 이번에는 우리
나는 자유해.
특별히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1 김유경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말씀을 듣고 정말 와닿았던 부분이 죄인을 고발하는 고발자 사단이라는 부분이었는데, 목사님께서 여호수아를 고발하는 고발자 사단 옆에 예수님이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때 좀 많이 충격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예배를 빠질 때 몰랐는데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laughs> 마음속에서 사단이 하나님 제 율법을 어겼어요. 너 정말 어겼는데 정말 하나님의 자녀 맞아? 너 정말 구원받은 거 맞아? 하며 사단이 하나님께 저를 고발할 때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하는 생각이 들며 흔들리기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제 옆에서 복음의 말씀으로 저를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하고 꽤나 큰 충격이었어서 <clears throat> 한동안 메모도 못하고 어버버한 상태였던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드는 내가 이상한 건가 생각하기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확실히 알게 되었고, 또한 앞에 말씀해 주셨던 말씀 중에서 제가 구약 시대에 안 태어나서 정말 다행이었다고 생각했고, 다시 한번 영적 속죄로 인하여 구원받았던 때를 묵상해보았는데, 예전에 구원받기 전 저희 아빠와 나누었던 대화에서 아빠가 예수님의 구속의 말씀은 언제나 들어도 새로워라고 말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그 말에 오늘 공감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는 예수님을 제가 어찌 이렇게 사랑하고 생각하면 눈물을 막 흘릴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요동치고 감동이 밀려오고 안도감이 들고, 그런데 이마저도 내가 한 것이 아닌 그저 믿게 해주시고 여호수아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신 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을 느끼는 중이랍니다.
그리고 변호사 측의 증인 되셔서 복음의 말씀 전해주시고 저를 항상 인도해주시는 목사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중부 미디어 팀장을 맡고 있는 중3 조서원입니다. 이제 제가 약간 수련회 오기 몇 달 전에 구원을 받게 됐는데, 이제 구원을 받고 나서 저는 이제 약간 교회 쪽에서는 이제 탄탄대로만 이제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수직 낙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뭐지? 약간 구원의 감격이나 약간 그런 것들을 회복하고자 이제 수련회 오게 되었는데, 이제 수련회에서 저는 오늘 주신 말씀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는데, 그 목사님께서 아까 그림 그리시면서 설명해 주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이 판사는 하나님이고 변호사는 예수님이고 피고는 죄인인 우리라고 하셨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증인인 목사가 어떤 사람이냐. 이제 만약에 목사가 율법주의면 이제 저희는 구원받지 못하고 그냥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고, 아니 근데 목사님이 이제 저는 근데 그와 반대로 이제 잘생기신 고광종 목사님과 <laughs> 이제 회복된 시온이 이제 성산교회에서 말씀 들을 수 있으므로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음에 감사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호수아 얘기해 주실 때 제가 입고 있던 그 뭐지 여호수아가 입고 있던 더러운 옷을 벗어주시고 이제 아름다운 옷을 직접 입은 게 아니고 입혀주신다고 했을 때, 이제 제가 스스로 죄를 벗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속죄하심으로 죄악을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생각한 거는 이제 이번 수련회에서 주신 말씀에서 지금까지 이제 예배가 3번 있었는데 그 3번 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써 단번에 저의 죄를 없애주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구원받았을 때 당시의 감격과 하나님께 감사함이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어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워십팀 고3 김서연 학생입니다.
저는 일단은 이 긴 말씀들 중에서 가장 감사했던 말씀 구절이 있는데 히브리서 10장 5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이 말씀에서 가장 정말 한 문장이 계속 기억이 남더라고요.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이 말씀 구절에서 그냥 오직 나를 위하여 이 말 자체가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시간이었던 게 저도 구원을 중1 때 받았는데 지금까지 많은 초등학교 1학년 때 성산교회를 와서 정말 많은 구원 상담을 받고 이런 복음의 말씀을 들었지만 구원 받기 전에는 그냥 이 말씀이 그냥 역사적 사실로만 그냥 믿어지지 나한테 무슨 상관이지 이런 생각도 들고 이 말씀이 그냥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냥 다시 사신 게 나 한 사람에 대한 말씀이 아닌 그냥 온 인류? 그냥 뭐 내 주변 이 성산교회 다니는 그냥 다른 사람에게만 이렇게 속하는 거지 나에 대한 말씀으로 믿어지지 않아서 구원을 못 받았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들으면서 이 정말 모래 이런 바다의 모래알보다 저런 정말 극소수이고 정말 우주에서 봤을 때 정말 먼지처럼 작은 나 한 사람을 위해서 크신 하나님께서 그냥 창세 전부터 나 일을 계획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낮은 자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게 오직 나를 위해서 오셨다라는 이 말씀 구절이 되게 뭔가 나의 사실로 믿어진다는 것도 되게 감사하고 되게 감격스러워서 이 한 구절만으로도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던 시간이어서 마지막 수련회지만 이렇게 감사한 말씀 전해 받을 수 있다는 것도 되게 감사하고 정말 청년부에서도 이렇게 <laughs> 잘 나아가는 다른 세상으로 빠지지 않고 복음 안에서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김서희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말씀 때문에 이론은 거의 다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는 계속 나왔지만 구원의 확신은 없었고 딱히 구원을 받고 싶다는 생각도 없었습니다. 수련회 오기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사실 내가 택자가 아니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수련회에 와서 첫 번째 집회 때는 내가 다니는 교회가 시온 교회이구나 라는 걸 알아서 내가 이 교회에 다니고 있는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 집회 때는 아, 그래도 내가 택자구나. 내가 언젠가는 구원을 받겠구나 라는 확신은 들었는데, 그럼 나 택자인데 구원 받았나? 시온 백성인가? 택함 받은 사람이 곧 시온 백성이라는데 맞나? 이런 식으로 구원의 확신보다는 머릿속에 물음표가 가득했습니다. 교제 때 이것을 말한 후 기대하는 마음으로 세 번째 집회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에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을 때 내가 나를 진짜 죄인이라고 생각하나? 그냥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하나님의 백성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했을 때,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했을 때도 있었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예배를 드리는 태도와 자세가 전과는 달라졌다는 것을 너무나도 알게 되었고, 아직도 가득한 물음표에 아직도 가득한 물음표와 확신을 얻고 싶어서 그 구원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구원 상담을 할 때 엄청 많은 성경 구절을 알려주셨는데, 내가 널 사랑해. 나한테 다시 돌아와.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라고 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성경책 한 권이 다 저를 사랑한다는 말인 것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이제 죄인임을 알았고 하나님이 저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가 있는데 나 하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도대체 진짜 얼마나 사랑하시면 죄인인 저를 위해 이 땅에 내려와 주시고 제가 알아차리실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계속 말씀 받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고, 또 제 주변에 너무 귀한 사람들 많이 붙여주신 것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번 수련회는 너무 소중하고 잊지 못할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을 항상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사 일과 육아로 분주했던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학생부, 장년부 수련회를 가게 되면서 스가랴서를 통해 전하실 그날은 어떤 날일까 궁금증과 기대를 안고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시온의 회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실 때 시온은 어떤 곳이며 시온이 왜 무너지게 되었는지, 무너졌던 시온이 언제 어떻게 회복될 것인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상징이었던 곳, 모든 저주가 끝나는 곳이었던 시온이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무너지고 황폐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시온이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시온이 회복되는 그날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신약 성전을 재건하고 시온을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 예언된 성전은 신약의 영적 성전이고 이 시대의 영적 성전인 우리 성산교회를 세우셔서 이곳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복음의 휘파람 소리를 통해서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사랑을 확증하셨던 거구나. 회복된 시온에서 단번에 영원히 드리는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신 거구나. 주관적 은혜와 주관적 믿음을 갖고 살아갔던 내게 말씀으로 객관적 은혜, 객관적 믿음을 갖게 하셨구나. 이렇게 착착착 완벽하게 정리가 되면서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마음속에 와닿았던 목사님 말씀은 시온이 회복되면 성전이 세워지고, 성전이 세워지면 제사가 회복되어 죄 문제가 해결되고, 죄 문제가 해결되면 사망과 저주가 해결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구약의 모형을 통해 내 신앙을 다시 돌아보니 그렇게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 되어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을 통해선 아, 내가 이 시온 성전에 남아있는 시온 백성이구나, 남은 자구나 라는 정체성의 회복이 이루어졌습니다. 너 속량받은 적 있니? 너 구원받은 적 있니? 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니? 회복된 시온의 남은 백성, 그게 바로 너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대속죄일, 영적 대속죄일, 나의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과 칭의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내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고, 죄인인 우리를 의인이라 부르셨고, 값없이 의롭다 하셨고 믿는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그 은혜의 감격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법정에선 내가 증인과 예수님 때문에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것과 스가랴서에 등장하는 여호수아가 나라는 것, 그 여호수아가 스스로 입을 수 없는 정결한 관과 아름다운 옷을 오직 은혜로 입혀주신 날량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학생부 수련회였습니다. 바다 모래와 같이 많은 사람 중에 나를 남은 자로 시온 백성으로 부르신 것처럼 앞으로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 시온 성전으로 부르시고 목사님을 통해 복음의 휘파람 소리를 듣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시온 성전, 이 성산교회를 사랑하고 세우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나 뛰놀리. 하나, 둘, 셋, 넷!